아까 했으니까 솔저 말고 트레이서, 트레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아, 트레이서가 잘하면 요즘 트레이서 고수 왜 이렇게 무섭냐? 자, 트레이서 여기서 몸샷 볼게, 몸샷. 어? 몸샷 은근 괜찮은데? 어, 몸샷 이렇게 빨리 죽어? 어쩐지 엄청 빨리 죽더라. 자, 헤드로 가볼게, 헤드. 야, 이거 에임도 안 흔들려. 어, 뭐야 이거?
이거나 먹어라.
장난 아닌데 이거 엄청 빨리 터지는데? 와, 나 깜짝 놀랐어. 이렇게 빨리 죽어? 근데 그건 있다. 자, 잘 보시면, 어, 한번 탄창수 비교해 볼게요. 자, 몸샷 탄창수 비교, 몸, 몸샷. 네, 가운데서 몸샷. 자, 여기, 어, 선 있는 데서, 어, 몸샷. 지금 정확히 사십 발 다 썼어. 자, 정확히 사십 발. 여섯 발 남았네, 여섯 발. 아, 얘는 약간 머리 맞은 것 같아. 다시 한번, 어, 거시기를 쏴볼게요. 자, 지금 정확히 사십 발 다 썼죠? 자, 아, 얘 두 발 남았어. 사실상 얘는 만약에 상대편이 왔다 갔다 해서 한 두세 발 놓치면은 못 잡네. 자, 헤드로 쐈을 경우. 어우, 헤드는 열여덟 발 만에 잡, 남았어. 많이 남았어. 스물두 마리 잡았네. 어우, 역시 헤드가 데미지가 좋네. 자, 열, 열여덟 발, 열여섯 발, 열네 발, 열두 발.
죽이는데?
자, Q 던지고 E로 빼라고? Q? E는 뭐지, 얘는? 시프트가, 아, 시프트가 가속이죠? 자, 시프트 가속이고, 어, 시프트 이제, 시프트 위에 숫자가 있는데, 그 숫자가 이제 쓸 수 있는 가속의 개수지. 기본적으로 가속 세 개. 하나, 둘, 셋. 자, 세 번 계속 가속할 수 있고, 자, E 누르면은 이제, E 누르면 이제 시간을 뒤로 되돌리는 거죠.
죽이는데? 시간 딱 맞췄어.
자, 한번 다시 한번, 어, 세 번 쓰고, 그 다음에, 어, E 한번, 어, 시간 역주행 가볼게요. Back to the future지, Back to the future. 자, 앞으로, 아, 따당, 따다다다다당 쏘다가, 어, 이렇게 뒤로 돌아오는 거지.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어. 이게 은근히 헷갈려. 낙, 낙사할 때, 아, 낙사할 때 있으면 되겠다.
다.
아, 그거 좋네. 아까 이거 좋네. 한번 해볼까? 아, 그거 한번 좋은데? 한번 해볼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다시 가볼까?
아, 이거 꿀팁인데?
그리고 이왕이면은 이거 재장전 할 때 위험하니까 재장전 할 때 뭐 스킬 하나 쓰는 게 낫겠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따다닥 쏘고 재장전 할 때 시프트 한번 눌러주고. 아, 재밌다 이거. 이게 어려운 게 이 뭐지, 트레이서가 내가 따다다닥 쏘다가 십, 그 얘가 이를 딱 누르면 역주행하잖아. 그럼 얘가 어느 방향으로 하는지 알면 그나마 괜찮은데 모르면 힘들어. 모르면. 아, 이가 쿨타임이 길어? 어, 그러네. 어. 몸빵은 약하잖아, 트레이서가. 트레이서가 지금 몸빵이 백오십이니까. 근데 얘가 백오십이긴 한데 잘 뭐지? 잘 못 맞춰. 궁 한번 테스트해봐. 궁 뭔지 몰라가지고. 자, 트레이서. 아, 우클, 어, 먼저, 어, 근접 공격까지 보고. 근접 공격은, 어우, 제일, 잠깐만. 근접 공격은 다 비슷하네. 근접 공격은 뭐, 거의 다 형편없고.
그대로 누워있어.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어, 저기 뭐죠? 어, 궁을 한번 써볼게요. 궁 뭔지 모르거든. 자, 궁.
기다려봐.
아, 이게 궁이야? 아, 이게 궁이야? 그 폭탄 터지는 게 궁이야? 야, 생각보다 궁이 별로네. 아, 궁극기가, 어, 적에게 부착되는 강력한 폭탄. 궁 맞으면 죽나? 한번 몸에다 붙여볼게요, 이번에는. 어. 근데 거리가 짧아. 아, 상대 몸에 맞춰야 돼? 오케이. 상당히 거리가 짧네. 어.
폭탄 받아.
어, 이러면 터지네. 어, 얘도, 얘도 거의 다 죽었죠? 어, 얘도 거의 다 죽었어. 가운데다 던져볼까? 가운데다 던지면 죽나 안 죽나 보자. 아, 이거 또 채워야 되네. 아, 귀찮아. 아, 재밌다, 이거. 아, 이렇게 하나씩 차는구나. 아, 몸, 몸에 부착돼? 잠깐만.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어, 방금 이 눌렀는데 왜 밖으로 튕겼지? 이거 버그인가? 방금 이, 이 눌렀는데 다 튕겼어. 봤지, 여러분 봤지? 이 눌렀는데 튕겼어. 버그 아니야, 이거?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아, 아, 또 하나 알아, 알아냈네.
이 정도쯤이야.
자, 우클릭도 되네. 자, 시프트가, 아니, 아니야. 아니, 이렇게 안 받고, 우, 우클릭 누르니까, 마우스 우클릭 누르니까 가까이 되네. 그러니까 시프트가 원래 이거잖아요. 이거 시프트가 그 가속인데, 어? 어, 또 살았다.
시간 딱 맞췄어.
시프트가 가속인데, 우클릭해도 가속되네. 우클릭 가속 맞아요, 원래? 나, 우, 아, 우클릭 가속이네. 아, 그러네. 어? <laughs> 야, 이제 이거 이 손에 익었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자, 이 손에 익었어. 아, 우클릭해도 되는구나. 자.
너 잠깐 나가 있어.
자, 그러면 이제 궁극기 한번, 어, 몸에 다, 가운, 가운데 나올게, 가운데. 난 궁금한 게, 가운데 궁극기 났을 때, 둘이 죽나 안 죽나. 아, 나 같은 초보는 또 엄청 궁금할 거야. 자, 여기 벽에다 한번 놔볼게요.
내 마음이야.
어, 되네, 돼. 자, 되네. 아, 우클릭이 훨씬 좋다. 진짜 우클릭 편하다. 근데 이거 약간 그 세 개 남은 거 계산하기가 좀 어렵다. 그때그때 봐줘야 되는 게 좀 어렵네.
이 정도쯤이야. 다시 가볼까?
어, 오늘은 피파는 안 하고요. 자, 그럼 궁 생기면 이제 몸에 한번 맞춰볼게요. 자, 몸에 한번 해보고. 앞에 표시되는데, 오른쪽 아래 표시되는데 생각보다 잘 안 보여. 눈이 안 가. 나이 들면 눈이 침침해져서 저렇게 조그만 건 잘 안 보여. 숫자 조그맣게 써 있잖아. 그나마 이제 다른 건 한 방이니까 크게 돼 있어갖고 색깔 죽으면 티가 나는데 저기 조그만 숫자는 잘 안 보여. 어.
딱 붙였어.
이거 몸에 붙으면 못 뛰나? 예를 들어 궁극기 얘가 나한테 내 몸에 딱 붙였어. 그럼 내가 그거 못 떼요? 아, 아, 여기 이거 있구나. 아, 요게 앞에 요게 그거구나. 아, 몰랐어 나. 눈앞에 이거 파란 거 그림 있는 게 그, 그 순간이동 세 개 남았던 표시구나. 조, 에임, 에임 아래 있는 게. 어, 천재인데?
자, 어디까지 했더라?
어, 나 몰랐어. <laughs> 나 여태까지 몰랐어. 여러분 고마워요, 알려줘서. 어, 아마 많은 분들이 몰랐을 거야. 솔직히 자기 몰랐다 손 들어봐. <laughs> 손 들어봐, 빨리. 빨리 손 들어. 몰랐잖아. 다 아는 척하고 있어. 자, 그럼 멀리서 쐈을 때 얼마나 데미지 다나 볼게요. 멀리서.
알고 있었어? 아니, 모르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 모르는 사람. 난 몰랐어. 어. 자, 헤드, 어우, 헤드 봐볼게. 자, 지금 간지럽히기 보세요. 간지럽히기. 아, 진짜 안 단다. 자, 얘는, 어, 원거리 공격은 똥이다, 똥. 아, 진짜, 아, 나만 몰랐어? 알았어, 그럼, 자, 나만 몰랐던 걸로 마무리하고요. 어, 아, 얘 진짜 원거리 공격은 진짜 똥이다, 똥. 알았어, 알았어. 아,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 지금 안다고 되게 잘난 척 하는데, 어, 아, 맞아. 여러분이 다 가르치잖아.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피파 할 때 나도 잘난 척 이렇게 많이 해? <laughs> 어? 자, 나도 이렇게 잘난 척 많이 해? <laughs> 자, 자, 지금 트레이서 이제 다 했지? 자, 트레이서 지금 다 한 거 같죠? 빠진 거 있나, 트레이서? 다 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다 한 거 같은데?
이 정도쯤이야.
얘는 진짜 가까이 후방 교란용이다. 없지? 오케이. 자, 트레이서 여기까지 하고. 궁 한 번만? 어, 궁 한 번 보여드릴게, 궁. 자, 궁에 몸에 붙이기도 되고. 어.
정확히 명중.
아, 게임 아까 했고. 아까 백 레벨짜리랑 여성, 어, 예, 예쁜 여성 유저랑 같이 했잖아. 어. 아, 궁으로 자폭돼? 아, 나 그것도 궁금해서 지금 물어보려고 했는데, 궁으로 나도 피해 봤나? 자, 나도 피해 봤나 볼게, 궁으로.
명 동시 처치.
아, 자폭돼. 한번 볼게요. 얼마나 피해 다른가. 그럼, 궁으로 우리 편 또 달라, 피가? 우리 편도 죽겠네, 그럼? 아, 이거 궁 똥이네, 그럼. 우리 편, 우리 편 만약 얘 때문에 궁 죽으면 짜증나겠다. 아, 궁은 쓰지 말아야겠는데? 뭐 해보, 어.
잠깐 나가 있어.
아, 죽네. 죽네, 죽어.
나 돌아왔어.
자, 궁이 우리 편은, 어, 우리 편은 아니래. 적팀이랑, 적팀이랑 자신만, 어, 피해 입는다고 하고. 그러고 보니까 내가 우리 편 트레이서 때문에, 어, 피 단 적은 없는 것 같아. 게임하면서. 자, 그러면 일단 트레이서 여기까지. 자, 트레이서 자, 잘했죠? 어, 잘했고.